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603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지금 연금술사 그리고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습관을 긍정적인 경험과 연결시키는 거. 그래서 이건 때때로 마인드 세팅을 조금만 바꿔도 될 수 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요. 일찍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해. 영업을 위해 전화를 몇 통 해야 해. 저녁에는 가족을 위해 음식을 만들어야 해. 이렇게. 근데 이 해야 한다에서 <clears throat> 해내다로 이제 바꾸는 거예요. 일찍 일어나서 출근을 해낸다. 영업을 위해 전화를 몇 통 해낸다. 가족을 위해 음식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단어를 하나를 바꿈으로써 사건에 대한 관점을 바꾼다. 아까 전에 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을 때는 그게 이제 좀 부담스러운 그런 어떤 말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해낸다. 뭔가 성취의 기회를 잡는다. 어떤 긍정적인 도전의식도 좀 생기고 약간 이런 식으로 작은 마인드의 세팅을 좀 이렇게 바꾸는 거가 되게 중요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휠체어를 탄 남자가 움직임이 제한되니까 힘들지 않냐 이렇게 말하니까 저는 휠체어 때문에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휠체어는 오히려 자유를 주지요. 휠체어가 없다면 저는 침대를 떠날 수도 집을 나설 수도 없을 테니까요. 이런 관점의 변화는 그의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그래서 어떤 뭔가 습관에 대해서 결함보다 득이 되는 쪽에, 이득이 되는 쪽에 집중하는 것이 우리 마음가짐을 조금 다시 설정하는 거, 그런 것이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겠더라. <clears throat> 그래서 예를 들면 운동. 사람들은 운동을 해야 되는, 뭔가 도전해야 되는 그런 과업으로 여기는데, 하지만 운동이 기술을 늘리고 우리의 잠재력을 끄집어내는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매일 아침 자신에게 아침에 조깅하러 나가야지 라고 말하는 대신 인내심을 키우고 더 빠르게 달릴 수 있게 해주는 시간이야. 이렇게 또 얘기하는 거. 저도 러닝 안 했는데 어떤 책에서 러닝이 엄청나게 좋다. 책만 읽는 것보다 러닝하고 책 읽는 게 엄청 좋다더라. 그게 저는 러닝을 하게 된 시작이었거든요. 뭔가 우리의 잠재력을 끄집어내는 방법이다. 여기서 말하니까 그렇게 또 생각이 갑자기 났는데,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어젯밤에 이제 막 집에 이제 늦게 또 도착해서 어제는 정말 제가 요즘에 아침에 집에 오자마자 팔굽혀펴기 하고 바로 이제 샤워하는 거를 하고 있는데, 어제는 정말 그 팔굽혀펴기를 안 했으면 또 늘어져가지고 그런 시간을 좀 보냈을 수도 있는데, 최근에 생기는 그 습관 덕분에 어제 같은 날을 위해서 <clears throat> 제가 그거를 또 해오고 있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아주 잘했습니다. 어제도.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중요한 행사를 해야 될 때, 그때 신경이, 날카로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흥분이 되고 아드레날린이 솟구쳐서 잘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마인드를 살짝 바꾸는 것. 이런 마인드 세팅의 작은 변화는 특정한 습관이나 상황과 관련된 느낌을 마법처럼 바꿀 수 있게 도와준다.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싶다면 동기부여 의식을 만들어 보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작은 그냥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또 오늘 하루가 달라지고 삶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긍정하고 외치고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1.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사랑의 신영재. 2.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3. 나는 부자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됐다. 4. 나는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5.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6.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7. 나는 유머 있는 사람이다. 오늘도 빵 터지는 유머와 드립을 날렸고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 8. 24,100일 뒤 후회하지 않도록 바로 오늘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했다. 9. 이렇게 작은 마인드 세팅의 변화는 정말 나의 또 긍정적인 삶의 태도와 습관을 만들어주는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살았더니 더 기쁘고 감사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